어, 파나타 chest incline machine 소개해 드릴게요. 이제 위에 조정하는 거, 그리고 시트 조절, 어, 밟아서 올리는 거, 그리고 이제 핀 꼽는데 이제 세트를 진행해 볼게요. 밟아서 올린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견갑 고정하고 후짜 으짜 우짜 밀어 밀면은 바로 가슴에 꽂힙니다. 아주 좋아요. 이제 원판 한 개씩 계속 drop을 할 겁니다. 하나 남을 때까지 가보자. Let's go. 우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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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이. 아이고, nice. 아주 맛있어. 아, nice. 제가 이거 파나타 incline machine도 처음 써보는데, 야, 이거 올리면 바로 꽂히더라고요. 한번 써보세요. 진짜 좋습니다. Nice. 아주 좋아. 이 프레스라는 거는 음, 무게를 받는데 좀 중점을 두시면 좋습니다. 오, 표정 봐. 아주 좋아.